아, 먹어. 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밥친구 불고기맛 제품 되겠습니다. 참기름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8g짜리가 3개 들어가 있고 옛날 참기름도 4.1g짜리가 3개 들어있는데 쇠고기가 76% 이렇게 많어? 되어 있는데 밥을 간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가격은 1,900원에 마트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김밥, 알밥, 우동, 계란말이, 죽, 전 등에다가 넣어서 드셔도 되는데 밥 한 공기와 친구 한 봉 참기름을 넣어서 비벼서 드시게 되면 딱딱 된다고 되어 있네요. 후라이팬에다가 조리해서 드셔도 된다고 되어 있고 이런 제품들 많기도 한데 새로 본 것 같아서 자, 우리 연사랑 해서 밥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밥친구 불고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참기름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자, 이거 열어보시게 되면 자, 가루인데 뜯어서 보지요. 자, 햇반 하나 데워 갖고 왔는데요. 뜨거워라. 자, 공깃밥 하나 2분 정도 딱 데워 주시면 되겠고, 그 위에다가 밥친구, 어우, 가루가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쇠고기 요게 거의 다라고 그러네요. 그냥 먹어볼까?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짭짤하고요. 뭐 김가루랑 그런 거랑 같이 섞여 들어가 있는 거 정도 되면 되겠습니다. 자, 참기름도 잘라서 넣읍시다. 고소할 것 같은데. 자, 맛있긴 있긴 하겠지만 뭐 지방 너무 들어가긴 하지만 뭐 이 정도야 뭐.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제품 따라서 저번에 이마트 거는 한번 구입을 했더니 하나 갖고는 좀 양이 적어 보이는 느낌이 들었는데, 자, 요거 두 개 넣었더니 자, 때깔은 되게 이쁘게 보이죠. 거기다 참기름 향까지 싹 올라와서 자, 맛있어 보이는데, 자, 됐고요. 자, 이제 슬슬 먹어봅시다. 자, 그냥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밥 한 그릇 뚝딱. 여기다가 날치알 같은 것도 있으면 넣어서 이런 것도 주시겠죠? 자, 요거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 햇반 하나에 딱 어울리는 것 같은데 살짝 간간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드셔도 좋고, 여기다가 이제 뭐 저번에 보여드린 뭐 주먹밥 같은 거. 자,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거 1,000원짜리였나 2,000원짜리였나? 자, 이렇게 밥 조금만 넣읍시다. 조금 넣으셔도 되고 많이 넣으셔도 되고. 자, 흔들어라. 흔들어지게 되면 동그란 주먹밥이 됩니다. 에이, 밥이 좀, 참기름이 들어가서 그런가? <laughs> 주먹밥 만드는 건 실패. 그래서 그래도 조금 이렇게 모양 나왔죠. 현서야, 이거 한 입만 먹어봐봐.
어때요?
음.
또 엄지까지 올라 <laughs> 옆으로 내려갔어? 옆으로 내려가 자꾸. 자, 이렇게 드실 수 있고요. 쌈 같은 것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리고기 싸서 한번 먹어볼까요? 밥 좀 많이 넣어. 너 더 안 줄 거야. 하루에 딱 저 8, 7개씩. 그냥 밥만 먹었을 때랑 고기랑 싸 먹을 때랑 어때요?
음.
그냥 밥만 먹었을 때랑 고기랑 싸 먹을 때랑.
그래.
<laughs> 네, 하여튼 좋아서 잘 먹으니까, 자, 하여튼 그런 제품 밥 비벼서 맛있게 드시고, 자, 아마 참기름 때문에 고소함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더 괜찮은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